자, 그럼 이쯤 되면 자, 유명한 짤방 하나 보고 가야죠. 뭐냐? 졸업한 오시의 환생계를 발견했을 때 올바른 팬이 취해야 되는 태도는 무엇인가? 단지로 졸업한 오시의 환생계를 발생한다면 그대는 어찌할 텐가? 어... 또 만나서 기쁩니다 라고 장문의 슈퍼챗으로 제 마음을 전할 겁니다. 철석. <laughs> 정답은 처음 뵙겠습니다. 다 이 자식아. 그쵸? 이게 버튜버께서는 당연시되고 있죠. 왜냐하면 아는 척을 하면 안 됩니다. 왜? 내 오시의 새 출발을 응원을 해줘야 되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이 환생이라는 거, 전생이라는 거는 사실상 신분 세탁입니다. 많은 버튜버들이 저마다의 이유로 환생을 해요. 그래가지고 restart를 합니다. 새롭게 방송을 시작합니다. 새로운 컨셉, 새로운 내용으로 방송을 시작하는데 이거는 그냥 신분 세탁입니다. 근데 자기가 신분 세탁을 한 거를 팬들한테 입 다물고 있으라고 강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네들이 입 다무는 게 당연하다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장문의 슈퍼챗으로 전할 거다. 처음 뵙겠습니다라고. 이거는 가스라이팅입니다. 너네들이 대가리가 깨져가지고 모른 척하는 게 당연하다. 이게 마치 이런 거 자체가 가스라이팅이 존나게 당해가지고 뇌가 저려졌다는 거라니까. 저게 맞는 거는 버튜버가 캐릭터를 연기했을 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원래 버튜버는 캐릭터를 연기하는 게 버튜버예요. 그래가지고 안에 사람은 없다. 그리고 전생을 하더라도 모른 척을 해줘야 된다. 왜? 이 사람이 과거에 연기하던 캐릭터랑 지금 연기하는 캐릭터가 틀리기 때문에 안에 사람이 똑같더라도 별개의 인물로 봐줘야 된다. 이게 기존의 버튜버를 시청하는 방식이었거든. 그런데 인방판에서는 그냥 아바타야. 지가 캐릭터 연기도 안 하면서 모델링 하나 갖고 와가지고 과거의 사람이랑 다른 사람인 척을 하고 있는 거라니까. 이거는 인방판에서 사실상 해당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들 할 거 좆대로 다 하고 버튜버의 장점은 그냥 뷔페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장점만 쏙쏙 빼쳐먹으려고 하고 있다. 이겁니다. 왜 우냐고? 환생해준 게 다시 방송해주는 게 감동이라서 우는 겁니다. 다시 우리 내 오시의 방송을 볼 수 있구나 라는 걸 느껴가지고. 어쨌든 버튜버의 안에 사람은 없다, 요런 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이 몇몇 병신 같은 놈들은 이게 방송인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안에 사람은 없다, 안에 사람의 관심을 갖지 마라, 이런 게 있는 줄 알거든. 근데 아닙니다. 애니메이션의 캐릭터 연기를 볼 때 우리는 이 캐릭터 연기를 한 성우가 누군지 신경을 안 쓰죠. 그쵸? 그냥 성우가 연기해주는 캐릭터, 그리고 그 캐릭터가 나오는 작품의 이야기에 몰입해서 작품을 즐기잖아. 그쵸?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배우가 연기했나 보다는 그 연기자가 배역을 어떤 배역으로 작중에서 어떤 연기라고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 그거에 집중해가지고 몰입해서 방송을 보고 드라마를 보고 연기에 몰입을 하잖아. 그쵸? 버튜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버튜버는 오히려 그런 몰입을 더하기 위해서 이 캐릭터를 담당한 배우가 누군지 성우가 누군지를 아예 금지를 시켜요. 이거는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는 존재라는 걸 알면서도 실제로 버튜버가 나는 현실에 존재한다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그 몰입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가지고 아예 연기한 사람을 비공개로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너네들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캐릭터라고 믿고 그렇게 여기면서 몰입을 해가지고 방송을 봐. 그러면 더 재밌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게 바로 버튜버의 방송이다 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요즘 버튜버들 뭐야? 요즘 버튜버들이 버튜버 연기를 해? 안 하잖아. 걔네들은 그냥 다 현실에 자기가 얼굴 드러내지 않고 아바타 움직이면서 그냥 방송을 하는 거예요. 걔네들은 인방입니다. 그쵸? 걔네들한테는 통용되는 소리가 아니라니까. 캐릭터를 연기하지 않을 거면 버튜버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현실의 자신과는 다른 누군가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장애가 있든 얼굴이 못생겼든 나이가 많든 국경, 인종을 뛰어넘어가지고 인터넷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그 뭐든지 될 수 있는 게 바로 버튜버입니다. 이게 장점이에요. 그래가지고 시청자들은 창작 작품의 캐릭터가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하고 버튜버를 보는 거예요. 이게 하나의 캐릭터 상품인 겁니다. 캐릭터를 연기하지 않은 애들이 이 버튜버는 이런 거라고 버튜버 방송을 보기 위한 룰을 지들 인방판에다가 적용을 시켜가지고 버튜버 팬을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뭐 족같은 소리인지 모르겠어. 지들이 버튜버 캐릭터 연기를 안 해줬으면서 왜 지들 불리할 때만 어? 버튜버의 아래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족같은 소리를 하냔 말이야. 어? 지들이 현실에서 대학생이고 지들이 남자친구 안 사귀고 뭐 이지랄 해놓고 알고 보니까 뭐 자기 오빠가 비아그라 약 먹는다 뭐 이런 헛소리 하고 그런 개소리를 왜 하냐고. 현실의 이야기를 갖고 와가지고 방송을 쳐해놓고 왜 들켜가지고 논란이 돼가지고 욕 처먹으니까 그때 가가지고 버튜버랑 아내 사람은 별개입니다 이런 개소리를 하냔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웃긴 거야. 버튜버 연기를 안 하면서 그냥 지 얼굴 드러내지 않으려고 쓰는 거라니까. 그러면 버튜버에 적용되었던 그런 혜택도 너한테는 없는 거라고. 난 이게 열받는 거야. 그래가지고 버튜버를 인방판으로 만든 니지산지를 용서하지 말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쵸? 자, 이게 제대로 된 버튜버입니다. 자, 읽어봅시다. 티그리스 카닌, 엘프 나이로 백이십이 살이다. 인간 나이는 모르겠다. 종족은 하프 엘프래. <laughs> 하프 엘프라고? 뭐 반지의 제왕이야? 브이리지 기사단장 및 주점 주인이래. 여러분 현실에 존재하는 캐릭터라고 보십니까? 현실에 존재 안 하지. 지능이 낮은 친구가 아닌 이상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캐릭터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얘네들은 브이리지라는 뭐 세계관에서 존재를 하네. 다른 차원에 있겠죠. 근데 얘네들이 가끔씩 지구로 넘어와서 방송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티그리스 가문의 명예를 걸고 다같이 경례. 브리리지 마을을 지키는 기사단 카닌. <laughs> 맞아, 오글거리죠. 어. 근데 이게 버튜버입니다. 오글거려도 오케이예요. 왜? 캐릭터 설정이니까. 그쵸? 게다가 이런 캐릭터 설정 나름대로 장점도 많아요. 방송을 하다가 어, 너 몇 살이야? 너 초등학교 어디 나왔냐? 어느 지역에 살아? 이러면 나는 한국에 안 살아서 모르겠다. 나는 브이리지에 산다. 어? 나는 뭐 마을을 지키는 기사단이다. 뭐 한국에도 기사단이 있냐? 기사라는 직업이 있냐? 어, 있다. 택시기사는 있다. 아, 우리랑 똑같은 기사인가 보네. 그럼 나도 한국 가서 택시기사 하면 되겠네. 이러면 존나 웃기잖아. 그쵸?
<laughs> 그러니까 이야기 소재도 되고 그런 식으로 아예 한국에 대해서 모른다라고 해도 캐릭터 설정이기 때문에 거짓말이 아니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이런 오글거림을 즐기는 게 버튜버 방송입니다. 이런 캐릭터에 몰입을 해가지고 즐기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아내 사람도 얼마나 오글거리겠어. 지도 자기도 이거 스무 살 넘은 어른일 텐데 갑자기 자기가 막 하이엘프다 이러면 솔직히 현실의 지인들한테 자기가 이런 식으로 방송한다고 말이나 할 수 있겠냐? 부끄러워서 말 못하죠, 자기도. 그러면서 점점 인방을 하다 보면 이 캐릭터 설정이 무너져 내리는 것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쵸? 호쇼 마린도 그렇잖아. 열일곱 살이라고 해놨다가 나중에 점점 이십 대 이야기, 어, 자기 블랙 기업 다녔던 이야기 막 하고 <laughs> 해적이라고 하면서 자기는 배멀미가 심하다고 하고 설정이 이미 다 박살났어요. 그런데 가끔씩 또 설정 이야기도 해주면서 그렇게 하는 게 방송인입니다. 그게 버튜버 방송이에요. 자, 그리고 버튜버의 아내 사람 궁금하면 안 되냐? 이것도 많이 논란이 되는데 궁금해해도 됩니다. 버튜버 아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자기가 이 캐릭터를 연기했다는 거 알려지고 아내 사람의 인지도가 더 높아졌으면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회사가 이 캐릭터에 대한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서 일부러 아내 사람, 연기하는 사람을 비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내 사람은 본인이 이 캐릭터를 연기했다는 거를 말을 못하는 거예요. 계약 조건상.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이게 굉장히 불공정 계약이다, 이거는 논란이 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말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 캐릭터 모델링, 이 캐릭터에 대한 권한은 제작사가 백 퍼센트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하고 일한 거기 때문에 요거에 관해 가지고는 아직까지 논란이 있지만 해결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키리코코 같은 경우에도 내가 왜 키리코코로 연기를 했다고 말할 수가 없냐, 이거는 불합리하다 라면서 K손으로 자꾸 아가리 털고 있어요. 그쵸? 억울하긴 하죠. 왜냐하면 자신의 경력이거든. 뭐 그래도 나중에 이력서 적을 때 C 회사에서 버튜버로 활동한 경험이 있음, 뭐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죠. 어떤 회사인지는 말 못해도. 아니다, 주식회사 커버 입사라고는 적을 수 있나? 아니 모르겠네. 왜냐면 직원도 아니거든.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C 회사랑 계약을 해가지고 버추얼 유튜버로 활동한 경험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겠죠. 어쨌든 어떤 분야든지 간에 버튜버뿐만 아니라 뭐 신상을 비공개하고 활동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미술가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인방하는 사람들도 신상 비공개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얼굴 가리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정체에 대해서도 궁금해하는 사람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거는 인간의 본능이에요. 호기심이라는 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궁금해하는 것도 문제가 없고 별로 안 궁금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사실상 버튜버의 아내 사람 별로 안 궁금합니다. 이거 유튜브 하면서 자꾸 아내 사람 궁금하다고 알려달라고 해가지고 알려준 거지, 저는 홀로라이브 방송 보면서 아내 사람에 대해서 검색해 본 적이 없어요. 왜? 나는 현실의 사람 싫어하거든. 어, 십덕이라서 애니메이션 캐릭터 투디를 좋아하는 거지 안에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안에 사람 이쁘면 좋고, 근데 굳이 찾아보진 않아. 근데 시청자들이 궁금해하고 어그로가 끌리고 조회수가 나오니까 알려달라고 하니까 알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내 사람 얼굴 보고 얘가 너무 못생겨가지고 못생겼는데 목소리는 귀여운 목소리 내면서 귀여운 척 방송하는 게 역겨워서 더는 방송 못 보겠다, 이럴 필요가 없다니까. 아내 사람이랑 캐릭터는 별개로 봐야 됩니다. 오카유가 그렇게 못생겼더라도 나는 오카유 방송 보잖아. 아, 잘 안 보지만은. 그쵸? 저는 못생겼든 말든 관심이 없어요. 왜? 목소리, 아내 사람의 목소리가 캐릭터를 형성하는 하나의 요소지 그 사람의 외모랑은 관계가 없는 겁니다. 강제로 먹였죠. 왜? 그게 재밌으니까. 아내 사람이 못생겼다고 해가지고 방송에 이제 집중이 안 된다, 몰입이 안 된다 이러면 가짜 팬입니다. 아내 사람 얼굴을 봤더라도 사랑해 줄 수가 있어야지. 아, 물론 캐릭터에 몰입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가지고는 몹쓸 짓 하긴 했죠. 실제로 호쇼마린이 판타지 세상에서 존재하는 해적단을 꿈꾸는 열일곱 살 소녀가 실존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하면서 방송을 보고 싶었던 친구들은 문제가 될 수도 있죠. 되겠냐? 이미 자기가 어, 이십 대 아줌마라고 말을 했는데 뭐 그건 아줌마는 아니죠. 딱 좋은 나이죠. 어쨌든. 자, 그런데 지금 인방 스타일로 버튜버 년들 문제가 뭐냐면 배리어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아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팬들이 무지성으로 계속 빨아주고 응원을 해주니까 그게 권리인 줄 아는 미친년들이 존나게 많아요. 버튜버 팬들 중에서도 아내 사람보다 버튜버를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왜? 기본적으로 다 오타쿠 베이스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가지고 이 버튜버가 은퇴를 하고 아내 사람이 환생을 하더라도 구독자 숫자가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왜? 아내 사람도 중요하지만은 얘네들이 원했던 건 이 캐릭터의 연기, 이 롤플레잉이었기 때문에 캐릭터가 바뀌면 거기에 대한 관심도도 떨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호로라이브에서 활동하는 호로라이브의 캐릭터인 키류코코랑 루시아를 좋아했던 거지 미케네코랑 케이손을 좋아하는 게 아닌 사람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다 구독자가 몇십만씩 박살이 났어요. 기본적으로 한 오십만 이하는 떨어져. 그래도 구독자가 백삼십만이었는데 오십만 떨어지더라도 사실상 먹고 사는데 문제는 없죠. 그만큼 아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도 충분히 있었다 이거죠. 그런데 아내 사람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캐릭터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릭터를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 말을 하는 거고요. 어쨌든 만약에 이 버튜버로 활동을 하다가 자꾸 아내 사람을 드러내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하는 경우도 많아요. 진짜 찐 옛날부터 버튜버 방송을 보던 친구들은 버튜버로서 연기를 요구를 하지 자꾸 아내 사람으로서 관심을 구걸을 하면 팬들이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진짜 십덕이기 때문에 투디 캐릭터 연기를 보려고 하는 거지 아내 사람이 어떻게 생겼든 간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버튜버 방송이라고 버튜버 해놓고 자꾸 캠 켜가지고 방송하고 자꾸 아내 사람으로 자기가 버튜버 누구누구다 막 티내면서 활동하는 애들 욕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실제로 호로라이브의 라프라스라든지 카우 같은 경우에도 아내 사람을 자꾸 드러내가지고 욕을 오지게 처먹었어요. 그러니까 카우 입장에서는 자기가 유명해지려고 버튜버를 이용한 게 확실하단 말이야. 왜? 캐릭터 롤플레잉 그딴 것도 없고 그냥 모델링 세워놓고 노래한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카우로 버튜버로 유명해졌지만은 가수로서 자기가 조금 더 욕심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내 사람 또 당연히 좋아해주겠지 라고 해가지고 콘서트에 아내 사람을 등장시켰더니 난리가 났죠. 왜 버튜버로 유명해져 놓고 아내 사람 장사를 하냐 이러면서 욕 어마어마하게 처먹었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버튜버를 이용하려고 하는 인방충들, 그리고 많은 버튜버 사업에 이해가 없이 단지 오타쿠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 가지고 버튜버 모델링으로 활동하는 친구들에 대한 거부감이 오타쿠 시청자들한테는 여전히 존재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버튜버로서 캐릭터 몰입을 저해하는 행위가 이 찐 버튜버 팬들한테, 오타쿠들한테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거부감이 심해가지고 욕을 먹는 원인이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찐팬이 아니면 모른다니까. 너네들 모르잖아. 몰라가지고 내가 자꾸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 들으면 아, 심도 깊네. 오타쿠 새끼들 그냥 씨발 아내 사람도 좋아해주고 모델링도 좋아해주고 하면 되지 뭘 그렇게 따져. 진짜 골 때리죠. 오타쿠 새끼들 너무 별나다니까. 안 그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그렇게 솔직하게 생각하잖아. 그런데 오타쿠만 이런 식으로 별난 거 아닙니다. 다 그래요. 일반인들도 그렇습니다. 자, 예시를 들어보자고. 일단 뭐 어벤져스의 캡틴 아메리카라는 캐릭터가 있죠. 그 캡틴 아메리카를 연기하는 배우 크리스 에반스라는 배우가 만약에 그 연기자가 미성년자 성폭행범이라는 범죄자다, 그런 게 밝혀졌다. 만약에 그렇다면 사람들이 이 캡틴 아메리카를 좋아할까? 크리스 에반스라는 연기자가 연기하는 캡틴 아메리카를 좋아하겠냐고. 안 좋아하죠. 그렇잖아. 캡틴 아메리카랑 크리스 에반스라는 인물은 별개의 인물이고 연기자일 뿐이에요. 그렇지만은 캡틴 아메리카가 작중에서 보여주는 거는 굉장히 선량하고 정의로운 인물인데 연기하는 사람이 성폭행범이며 작품에 몰입이 안 돼. 그리고 이 크리스 에반스를 싫어해가지고 이것도 싫단 말이야. 이 캐릭터도 싫어진단 말이야. 그쵸? 캡틴 아메리카라는 캐릭터에 대한 몰입도를 깨고 작품에 피해를 주며 고소를 당합니다. 손해배상 청구를 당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몰입도를 저해하는 아내 사람에 대한 거부감은 유독 오타쿠 업계, 버튜버 업계에만 해당되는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반인들한테도 충분히 통용이 되는 이야기라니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니까 이해가 가죠. 듣고 보니 맞네. 버튜버 보는 오타쿠 새끼들의 생각이랑 배우들이 논란이 터졌을 때 일반인들이 하는 소리랑 똑같잖아. 그쵸? 오타쿠들만 문제 있는 게 아니다 이런 겁니다.